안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여기서
와. 연기가 어색하네. 원래는 한번
나 안 걸릴 것 같은데? 저는 오늘 아니에요. 왠지 오늘 영수 형이네.
안내멘트 가위바위보.
나 걸렸어.
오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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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, 빠내려다 그때 바꿨는데. 오늘 얌전하게 가야지. 감사합니다. 네, 베이스의 조풍래 고마워요. 네, 색소폰의 김찬종 고마워요.
갑니다. 하고 싶다.
안 내면 개피 가위바위보.
이렇게 봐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하고 싶다 하면 안 걸린다니까.
승률 최악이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나 하고 싶다 하고 싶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, 영수 형 또 걸렸어. 와, 나 연속 세 번이다.
짰죠?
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아, 저 진짜 안 짰어.
짜고 그러면 안 돼.
안 짰어.
이 형들 짜더라고요, 문경초랑.
아, 그럼 진짜 안 되지.
안 짰어.
그럼 진짜.
짰으면 내가 말하지. 벌써 눈
말 안 했었잖아.
짜면 진짜.
둘이 뭔가 쳐다보는 게 이상했는데.
아니 아니.
아, 저 지금 우리 둘이 네가 졌네 내가 졌네 한 거야 지금 눈빛으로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가위바위보.
어, 안 짰네.
오, 이겼어. 와, 나 이겼다. 어, 어, 드디어 해방이다. 어, 드디어 해방이야. 어.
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. 안 가위바위보.
너가 졌어. 왠지 알아, 왠지 알아. 우리가 왜 이긴지 알아. 우리 의상을 입고 있잖아. 이미 준비가 된 거야. 양치 지금 삼십 분 전에 지금 양치를 하고 있는 게 말이 되냐 지금.
기세를 입이 쫙쫙 마르겠지.
어? 나 진짜, 어, 나 해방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기세지, 기세.
아, 기세지.
왜 졌어? 내가 왜 졌지?
형 순간 의심한 거야.
나 의심했어.
의심한 거야.
오케이, 인정.
기세지 기세라고 하고, 지진 않을까?
하고.
지는 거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어제 얘 걸렸어. 아, 이겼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, 이 형 진짜 안 걸리네. 와, 대박이야.
한 번만 하고 싶다 진짜. 한 번만.
가위바위보.
또 걸렸어. 아까 나에도 걸렸는데 또 걸렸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수고, 수고하십시오. 어, 에이, 이건 아니지.
어, 나 늦었어.
아이, 다음부터 늦지 마.
죄송해요. 어. 이렇게 해야겠다. 여기가 오래 걸리는구나.
어, 불안해. 나 이렇게 되면.
안 내면 안 내면 가위바위보.
아! 어, 우와, 불안했다. 진짜 불안했다.
다 들었어.
어? 가위바위보.
야, 찬종이 준비하라고 내가.
아, 저 형도 짰죠?
하늘이 맹세코 안 짰어. 그런 건 말이 안 돼. 이런 거 짠다는 건 말이 안 돼.
짜는 거 너무 싫어해.
한장 걸렸어.
Yes. 와, 파이팅.
내가 하고 싶다. 내가 하고 싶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예, 네가 하고 싶다. 하고 싶다고 하니까 그렇게 원했으면 해야지.
나는 언제 하나. 나는 언제 하나. 나는 언제 하나. 나는 안 내면 안 내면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내면 지자 가위바위보.
진짜 졌다.
아, 확률이 안 좋은 사람들이랑 하니까 마음이 편하네요. 뭐, 영수 형.
와.
거 가위바위보.
Oh yeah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역시. 역시. 삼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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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아, 아이, 야.
가위바위보. 뭐야, 뭐야, 요즘 연속 두 번 이겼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다행이다. 아.
기세란 걸 보여줄게.
오늘 일단 난 아니야. 오케이. 나도 아니야. 가위바위보.
Yes. 아, 나 언제 해?
제가 오늘 출근하자마자 뭐라 그랬어요?
나 언제? 아, 뭐 어떡하나.
동생 말을 무시하면 아. 와, 정말 경초가 걸릴 운명이 지금. 어? 어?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안 내면 안 내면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안 내면 가위바위보. 아. 나 이거 꿈에서 본 거 같은데. 아, 나 이거 꿈에서 뭐 해야 되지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야, 이러면 헷갈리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예!
아, 비교했을 때 똑같은 거 두 번 내면 이기더라고.
어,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네가 해 그냥. 자기가 뭐 시간도 아까워.
지기 싫어.
자, 오늘의 안내 멘트 과연 누가 될 것인가?
찬종이 걸리자.
아니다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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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, 그, 아니, 오늘 형, 오늘 아, 그거였어요?
어, 왜 그런 걸? 찬종이 걸리자고 했잖아.
그러면 찬종이 걸리자 가위바위보?
어. 어.
오케이.
아니요.
자, 오늘 정했어.
진짜?
어.
찬종이 걸리자.
가위바위보.
다 마음 곱게 먹으라고요, 형들.
이번에 이번에 호승이 해보자.
네,
호승이
호승이 형 걸리자 가위바위보.
어, 나, 나 걸려. 영수 형 시작.
걸리자. 영수 형 걸리자 가위바위보.
이번에 찬종이다. 찬종이 걸리자.
가위바위보.
나 너무 무서워.
오늘 오늘 왜 이렇게 길게?
아, 나 맨날 걸렸다고.
자, 호승이 걸리자.
가위바위보.
이번에 찬종이?
찬종이 걸리자.
가위바위보.
기세지 기세.
기세. 아, 나 맨날 걸렸다고.
야,
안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잠깐만.
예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오!
오! 이따 저녁에 할 건가 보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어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! 아!
거 가위바위보. 오, 가위바위보.
표정이 왜 그래?
아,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?
너 오랜만이야?
어.
아, 진짜?
나 거의 한 이 주 만에 하는 것 같은데?
자, 해, 해요? 네. 누가 지는 걸로 할래요?
영수 형이.
오케이, 할게요. 해. 영수 형이 진다.
형이 안-
가위바위보.
아, 선배님 죄송합니다.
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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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부탁드립니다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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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면 잘 부탁드립니다. 좀 해봐, 좀. 예.
가위바위보. 전 이제 안 집니다.
들어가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우와, 씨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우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진 거 가위바위보.
예! 아유, 난 내가 질 줄 알았어.
와, 이번에 진짜 명승부야, 명승부.
제일 오래 한 것 같아.
어, 너무 떨렸어. 오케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Yes. 아. 통이 좀 안 걸리네.
난 안 걸렸다. 너무 오랜만입니다, 형님들.
자,
자, 저희 오늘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겠습니다.
누가 지는 걸로?
자, 일단 누가 지는지 먼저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. 누구 먼저 갈지 그 어, 자기 왼쪽으로 왼쪽으로.
호승이가 아까 만약에 이겼으니까 호승이 한번 하자.
오케이, 나 먼저 오케이.
호승 호승이가 진다 이거야?
어.
그치. 호승이가
진다. 가위바위보. 그다음 정가요? 왼쪽이니까.
아, 그런가.
찬종이가 진다. 가위바위보. 나 막판 스퍼트 올라간다.
아, 나 넉다운이다 진짜. 아우. 이 주 연속 지금 다 졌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예!
또 졌어. 완전 꼴등은 거저리. 뭐 미쳤나봐.
안 내면 안 내면 가위바위보.
아 진짜 제발. 안 내면 가위바위보. 아 진짜 제발.
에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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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대박이다.
가위바위보.
아! 내가 내가 말했지. 나 오늘 민희한테 얘기했거든. 보민이가 걸릴 거라고. 대박.
우와. 우와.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Yes. 너 안 내면 가위바위보. 오, 오. 너가 정하.
그거지 뭐. 라이브 라이브. 됐어. 오케이.
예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어, 늦게 내면 지냐?
느린 속도로 이거 보여주면 재밌겠다. 냈는디.
아, 눈을 감고 있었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자, 아, 여러분 오랜만에 왔습니다. 우리 참풍쇼. 아니면 날마다 오는 공연. 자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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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면 안 내면 그 가위바위보. 아.
에휴, 아유. 야, 뭐?
아, 아, 나 이번에 진짜 좋았는데.
야, 진리다 진리.
아, 뭐 짰죠, 형들.
저기 뭘 짜.
안 내면 안 내면 가위바위보.
이거지. 아, 제가 두 번째 건 안 알려줬는데.
안 내면 안 내면 가위바위보.
똑같이 내야지.
형, 생각의 전환을 아까 뭐라고 하셨죠, 나한테?
생각 전환을 했는데 왜냐면 너무 묵 빠내는 게 너무 일상적이어서 오늘 찌르냈는데 아, 한번 할 수 있지 뭐. 너무 많이 해가지고.
이겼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, 씨. 또 졌네.
승률이 도민이가 <laughs> 나 승률 최고다. 나 한 번 졌어 이때까지.
나 몇 번 하나? 네 번 했나? 세 번 했나?
야, 나 승률 거의 꼴등해서 지금 올라가.